되거든.
와우.
진짜 사 먹는 거랑 차원이 달라.
음.
이 맛이야.
맛이야. <laughs> 진짜 나 책 읽는 줄 알았어.
지금 딕션 왜 난리
이 맛이야.
와, 와, 진짜 맛있다.
났어.
우리 집의 첫 용원 친구. 아, 어서오세요.
아, 잘 왔어.
반가워요. 네, 주차하세요.
어, 반가워.
안녕.
어서와요. 반가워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오늘은
오늘은
응.
제 친구가 놀러 와서요.
아,
아, 은지입니다.
출연.
네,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은지는 뭐를 신고 싶은 거예요?
저는 예쁜 꽃이야, 이런 거.
아하, 그래요. 좀 골라보세요.
어, 진짜 이거 이름이 뭐야?
카네이션?
에?
아,
진짜?
카네이션 같긴 하다.
카네이션이잖아.
너무 예쁘다.
엄마 꽃을 잘 안다 생각보다.
진짜.
드디어 용스가 이런 판을 구할 줄을 알게 됐네. 여기다 껴주세요. 우리가 산 거.
네.
꽃집의 아저씨는 멋져요. <laughs>
그렇게 멋질 수가 없어요.
세수도 안 하시고 옷도 안 갈아입고.
이빨도 안 닦고 왔어요.
어우, 그거는 진짜 심하다.
<laughs> 또 다.
저희가 오늘 게스트 일꾼 한 분 모셨거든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분도 유학 갔다 오셔가지고요.
유학파죠. 저희 집에는 다 유학파만 있어요.
일하고 있어.
이거 유학한 사람만 심을 수 있어.
어,
그래서 내가 못 심잖아.
결국에 그 돈 들여서 공부한 다음에 농사 짓는 거죠.
어, 맞아. 네. 광주 와서 농사.
<laughs>
<laughs> 역시 농사가
아이,
예.
쌉이지.
그럼요.
아, 예뻐.
진짜 예쁘다.
이따 가서 이거대로 찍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
웨이터 같아.
음.
<laughs>
뉴트릴라이프.
따라 오셔서 쉬시는 중?
제 취향은 아닌가 봐요.
<laughs> 엉덩이, 그 선인장은 엉덩이에 걸리게끔 만들어 놨나 봐.
없잖아. 80개 정도 박혔었어, 나.
멋있다. 다라이다 이렇게 키우니까 예쁘네. 물컹물컹하게 해가지고 싹 소화시키는.
음.
<gasps> 무섭다.
대박스.
보기는 예쁜데.
그러게.
이제 사가지고 갑니다.
갑니다.
토치 공격?
네, 그러게. 와, 토치를 붙이니까 너무 좋네.
그래. 성공!
그치.
붙었어. 제대로 붙었어.
자, 점심부터 또 고기지.
붙었어. 엄마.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 하겠지 뭐. <laughs> 왜냐면
손님이 거지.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비꼬는 게 아니라 맛없어요 이 말 못하잖아, 한국 사람.
얘 할 수 있을 거야. 얘.
그래?
나는 은지한테 믿음이 있지 또. 생각보다 그냥 그래요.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어.
맛있는데 먹어, 막 이러면서. 진짜 사 먹는 거랑 차원이 달라.
음.
이 맛이야.
맛이야. <laughs> 진짜 나 책 읽는 줄 알았어.
지금 딕션 왜 난리
이 맛이야.
와.
났어.
오, 이 맛이야.
근데 사람들이 나 되게 감정 없는 줄 알아.
리액션 배워갖고 온 거지.
어.
없는 것 같았는데 방금.
근데 너무 맛있으면 오히려 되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은
이 맛이야.
맞아, 있지, 있지.
욕구가.
정확하게.
와, 진짜 맛있다.
와, 저것도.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용스 먹어.
도대체 어떤 만큼 익혀야 된다는 거야? 새까맣게?
거의 안 흐르네.
피 떨어지.
그치?
용쓰 먹어.
피가 아니라 육즙이에요.
예, 썰에 싸서 구워야 껍데기가 좋고 재가 안 묻어서 괜찮더라고요.
뭔가 고대 애들이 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아궁이다 넣고 10분 정도, 10분 뒤집고 10분, 20분 정도 하면 돼요.
그냥 나는 그 족발랑
속 끝나고 삼겹이
요즘은 무슨
또 나오는 거 분수된 줄 알. 어우 세상에 웬일이야.
이 두께감 보시고요, 고객님.
<laughs> 홈쇼핑.
소리 딱 들으시고요. 이건 아이들이 방학 때 진짜 좋아하는 거란 말이에요. 요거 남편분들 딱 두 마리 구워가지고 드시면 너무 맛있죠.
못 떨어졌어?
삼겹살. 삼겹을 즐기세요.
삼겹살 왔는가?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 불이 좋아서 살짝 탔나 싶기도 하고.
아니야.
딱 맞죠?
겉에는 탔을 건데 안에가 맛있겠지.
그럼 됐지.
풀어.
설거지 달인.
그러니까 동남아에서 새우 하루에 한 관씩 까던 맛이 어떤지.
꼬리는 좀 콜레스테롤 수치 좋은.
너무 맛있어요.
쫀쫀이 새우.
오늘 더 탱글한 것 같아.
여기 버터 찍어 먹으면 맛있어.
날씨 난리 나지.
오징어를 꺼내보겠습니다.
녹버 해가지고.
새우.
오징어 꺼낼 때 버터도 꺼내.
어이야? 어디 냉장고에 있어요?
어.
어이, 꺼내올게요. 이거를 버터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걸 올리고 버터를 큐브로 해서 위에 올려놓으면
발라?
나중에
녹을 거야, 지가.
어이야, 쓸.
살짝 뒤집으셔요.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진짜 좋아요.
네.
엄마도 모시고 와.
그래요.
어.
왜냐면 친척이잖아. 우리 다 우씨니까. 찐 친척일걸?
<laughs> 찐친, 찐친, 찐친.
왜냐면 이름이 비슷한 거 보니까.
비슷한?
발음 좀 해줄래?
버터.
또 은지는
얘 영국 버터.
버터.
<laughs> 영국 발음 다르다.
잠깐 서울 발음 아니었어?
버터.
빠다.
바다.
빠따. Come on.
버터의 강, 버강,
버터의 강은 뭐야? 아, 리버?
버강.
리버?
<laughs> 강, 장난 아니지.
오, 냄새! 맞아, 에버랜드야.
오.
쭉 발라.
다리가 막, 너무 뜨거워.
몸 발라, 몸 발라.
엄마 너무 뜨거워.
내가 바를게. 와우.
따라다란따. 인간 같아.
좀 그 사람 누워있는.
그 뭐지? 진저브레드.
와, 냄새.
진짜! 진저브레드 같아.
아, 놀라워라. 놀라워라.
뭐라.
왜 안 하나 했어?
<laughs> 항상 그렇게 반따.
자, 시식 레고.
와. 버구.
어구.
버터구이 오징어.
맛있을 거야, 나도 먹을래.
먹어봐, 먹어봐. 얼른 먹어봐.
땅.
어. 기만.
어.
들어가자마자 억. 억 소리나? 장난 아니야?
담백 고소. 탱글.
버터는 뭐 장난 아니지.
너무 맛있다.
잠보탱.
버터구이 오징어. 몸통은 이렇게 먼저 먹고요.
뭔가.
그 다음에 다리는 좀 더 구워주면 맛이 좋아요. 다리.
점손을 튀겼을 때 바사삭.
Yes, come on.
뭔 느낌인지 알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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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뭔지 알죠?
바사삭.
장난 아니야. 오다리.
와.
오다리?
오징어 다리.
그래서 오다리야?
이렇게 싸놓은 봐봐, 두께가 들어가.
응.
오징어 다리에서 오다리야.
아,
그럼 뭔 줄 알았어?
너 변호사님 너 이거 해줄까 봐.
문어 다리인 줄 알았어?
5개라서.
오징어로.
전날 여기 와가지고 다 구워가지고.
김치가 떨어졌네요.
찍어야 될까요, 어머니?
고구마. 나 이대나온 여자야. <laughs> 자, 들어. 해줄게.
이대 나왔는데 농활하는 여자야.
최고 좋아해.
어.
다리, 이쪽 다리 껴. 한쪽 껴. 오케이. 또 껴.
아니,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완전 좋지. 됐어. 너 앉아봐.
어머, 어머.
뒤에. 자, 됐어.
어머.
너무 편하지?
어, 어떠세요? 누님?
대박.
<laughs> 비주얼이 좀 약간 기적의 차원
아니야, 딱 좋아.
똥 싼 것 같긴 한데.
같긴 한데 너무 편해요. 근데 이제
엉덩이가
어.
마지막인데.
<laughs> 아니, 저기 30송이 남았어.
더 많아.
그리고 걸을 때 약간 어기적하긴 한데.
못 드는구나. 무겁구나. 장난 아닌데요? 신문물 장착. 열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주 새끈한 놈으로 하나 업어왔습니다.
아우, 좋다.
보기만 해도 좋지.
네.
와, 여기 너무 예뻐.
아, 네. 왜 이렇게 약한 느낌 또 드시?
예뻐요.
어, 어. 흠뻑 주셔요?
응. 안녕. 또 놀러와. 자주 와요. 와이.
아, 네.
<laughs> 다 피해. 야!
예.
폭풍우진이야.
은지 후진한다.
<laughs> 안녕. 안녕. 3일 동안 잘 쉬다가 내일은 일요일 집에 가서 좀 정리도 하고 오늘 밤은 집으로 갑니다. 안녕.